태극기 글러브의 남자도 퇴출 외인도 감격했다. 구 년 만에 한국 시리즈 진출. 미국에 있는 현직 외인의 심경은 강민호의 결승포가 터지는 순간, 김재윤이 마지막 삼진을 잡아내는 순간 터진 환호는 한반도만의 것이 아니었다. 한때 삼성 라이온즈에 몸담았던 외인들 역시 그 감격을 함께 누렸다. 삼성은 엘지 트윈스와의 플레이오프에서 삼 승 일 패로 승리, 이천십오 년 이후 구 년 만에 한국 시리즈 진출을 이뤄냈다. 십구 일 사 차전은 팔 회 초 터진 강민호의 결승포로 일 대 영 승리였다. 환호성은 잠실과 대구에서만 울려 퍼진 게 아니다. 지난해까지 사 년 동안 삼성에 몸담았던 뷰캐넌은 물론 퇴출된 맥키넌도 뜨거운 축하의 마음을 전했다. 지난해까지 삼성에서 뛰었던 뷰캐넌은 올 시즌 삼성 팬들이 가장 그 부재를 뼈아프게 느낀 선수였다. 코너와 레예스가 시즌 초 부진을 겪을 때는 조기 퇴출 후 뷰캐넌을 데려오자는 목소리도 높았다. 이후 두 선수가 한국 무대 적응을 끝냈지만 시즌 막판 부상당한 코너가 한국 시리즈 무대에 서는 것도 불투명해지면서 팀의 암흑기를 이끌어준 확고한 에이스 뷰캐넌에 대한 향수가 떠오르고 있다. 뷰캐넌의 아내 애슐리 뷰캐넌은 삼성 구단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경기 결과 및 자축 게시물의 하트 표시와 함께 축하합니다라는 글을 남겼다. 뷰캐넌은 아내와 에스엔에스를 공유하고 있다. 삼성 팬들에게 비시즌 근황을 전했던 것도 마지막 작별 인사를 전한 창구도 아내의 에스엔에스 동영상이었다. 뷰캐넌은 자신의 글러브에 태극기를 부착할 만큼 한국 생활에 애정을 표하기도 했다. 맥키넌은 한술 더 떴다. 축하해 친구들, Congrats boys 라는 글과 함께 경기 결과를 알리는 삼성 구단 에스엔에스 게시물을 자신의 에스엔에스 스토리에 링크하고 강민호, 이병헌, 김영웅, 레예스, 구자욱, 원태인, 김성윤, 오승환의 에스엔에스 태그를 덧붙여 여전히 각별한 마음씀을 드러냈다. 맥키넌은 올해 삼성의 몸담을 당시 거포는 아니지만 정교함이 돋보이는 외인 타자로 눈길을 끌었다. 사월에는 타율 삼 할 구 푼 일 리, 출루율 장타율 공 이 오 할을 넘기며 오피에스 출루율 장타율 일 점 영이일을 기록했을 정도다. 하지만 오월부터 급격히 타격이 무너진 끝에 칠월 초 퇴출됐다. 시즌 초 보여줬던 짧고 호쾌한 스윙 대신 장타를 의식하다 폼이 무너진 기색이 역력했다. 일루 수비는 좋았지만 외국인 타자라는 역할에 걸맞는 장타력을 보여주지 못했다. 특히 장타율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이군을 들락거리기 시작하자 선수 자신의 멘털도 흔들렸다. 선량한 마음씨에 노력하는 선수였지만 일흔두 경기 사 홈런으론 케이비오 리그에서 살아남기 어려웠다.
맥키넌 퇴출 후 데려왔던 카데나스가 단 일곱 경기 만에 부상으로 퇴출됐다. 그래도 대체 외인으로 합류한 디아즈가 시즌 막판 준수한 기량을 뽐냈고 플레이오프 무대에서도 불방망이를 과시하며 박진만 감독의 마음을 위로해줬다. 그렇다면 먼 곳에서 소속팀의 한국 시리즈 진출을 지켜보는 코너의 마음은 어떨까? 코너 역시 사자 이모티콘과 함께 삼성구단 에스엔에스에 자축 게시물을 스토리에 붙이며 축하하는 속내를 전했다. 코너는 시즌 막판 견갑골 통증으로 이탈했고 플레이오프 합숙 훈련에 참여하는 대신 미국에서 치료에 집중하는 것을 택했다. 삼성 구단 관계자는 코너의 가을야구 출전 의지가 강하다라고 설명했지만 코너가 한국 시리즈 무대에 참여할지는 미지수다. 코너는 우리가 플레이오프를 통과하고 구단 쪽에서 통화를 했다. 메신저로 이야기를 했는데 합류하기 어려운 몸 상태라고 보고를 받았다. 박진만 삼성 라이온즈 감독이 이십일 광주 라마다플라자 충장호텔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신한 에스월뱅크 kbo 포스트시즌 한국시리즈 미디어데이에 참석해 외국인 에이스 코너 시볼드가 한국시리즈 엔트리에도 합류하지 못한다고 알렸다. 코너는 지난 구월 십일일 대전 한화 이글스전에 등판했다가 삼 삼분의 일 이닝 만에 강판됐는데 오른쪽 견갑 부위에 통증을 호소한 여파였다. 당시 박 감독은 코너의 등 근육이 조금 뭉친 상태라고 설명하면서 잠시 휴식하면 곧 복귀할 것으로 내다봤지만 코너는 삼성이 정규 시즌을 다 마치고 한국 시리즈에 진출하는 동안에도 통증이 잡히지 않는다고 해 구단의 애간장을 태웠다. 박 감독은 지난 십칠일 잠실에서 열린 엘지 트윈스와 플레이오프 삼 차전에 앞서 코너가 돌연 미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다고 알려 취재진을 깜짝 놀라게 했다. 삼성은 플레이오프 동안 합숙 생활을 하는데 구단은 이 기간 코너가 고향인 미국에서 컨디션을 조절하는 게 더 도움이 될 것이라고 판단해 미국행을 허락했다. 박 감독은 당시 코너는 플레이오프 합숙 기간에 미국에서 안정적인 상태에서 훈련하는 게 좋겠다는 판단을 내렸다. 만약 우리 팀이 한국 시리즈에 가게 되면 열심히 재활해서 가능하면 복구하겠다는 이야기를 했다고 설명했다. 코너가 미국에서 돌아오지 않는 최악의 경우까지 고려해서 박 감독과 구단이 내린 선택이었다. 구단은 사실상 코너의 마운드 복귀가 어렵다고 판단했기에 미국행을 허락했을 것이라는 의견도 있었다. 코너의 의지에 맡긴 사이 삼성은 플레이오프에서 엘지를 삼 승 일 패로 꺾고 한국 시리즈 무대에 올랐다. 이천십오 년 이후 구 년 만에 한국 시리즈 진출이었다. 박 감독은 이날 한국 시리즈 엔트리 발표에 앞서 코너의 합류가 끝내 어려워졌다고 밝혔다. 그는 코너는 우리가 플레이오프를 통과하고 구단 쪽에서 통화를 했다. 메신저로 이야기했는데 본인이 열심히 나름대로 연습하고 재활했는데 합류하기 어려운 몸 상태라고 보고를 받았다. 한국 시리즈 엔트리에 들어오기 쉽지 않을 것 같다고 설명했다.
코너는 부상 전까지 삼성의 일선발로 활약했다. 스물여덟 경기에서 백육십 이닝을 책임지면서 십일 승 육 패, 백오십팔 탈 삼진, 평균 자책점 삼 점 사삼을 기록했다. 플레이오프에서 맹활약한 데니 레예스와 원태인 원투펀치에 코너까지 있었다면 정규 시즌 일 위 팀인 기아에 더 팽팽하게 맞설 수 있었겠지만 어쩔 수 없이 선발진의 무게감이 조금 떨어지게 됐다. 삼성은 레예스 원태인과 함께 황동재, 좌완 이승현까지 쌓인 선발 로테이션을 돌릴 예정이다. 박 감독은 코너와 함께 베테랑 불펜 오승환도 한국 시리즈 합류가 어려워졌다고 밝혔다. 박 감독은 오승환도 우리가 경기 플레이오프 사 차전 가 끝나고 전체 회의를 통해서 워낙 한국 시리즈 경험이 많은 선수라 고민했다. 플레이오프에서 우리 불펜진이 좋은 활약을 해서 지금 선수들로 변함없이 가는 것으로 결정했다고 이야기했다. 오승환은 올해 쉰여덟 경기에서 삼 승 구 패, 이십칠 세이브, 이 홀드, 오십오 이닝, 평균 자책점 사 점 구일을 기록했다. 개인 통산 사백이십칠 세이브를 자랑하는 국내 최고 마무리 투수인 것은 사실이지만 시즌 막바지로 갈수록 구위 저하 문제가 뚜렷해지면서 끝내 한국 시리즈 우승 도전을 함께하기 어려워졌다. 한편 케이비오는 미디어데이를 마치고 삼성과 기아의 한국 시리즈 출전 선수 명단을 공개했다. 삼성은 플레이오프 엔트리에서 투수 이호성을 제외하고 외야수 김현준을 투입하면서 왼무릎 인대 손상으로 정상 출전이 불가능한 구자욱의 빈자리를 보완하기로 했다. 삼성 한국 시리즈 엔트리, 투수, 이상민 원태인 이승현, 좌완, 김태훈 김윤수 이승민 레예스 임창민 최채흥 이승현, 우완, 황동재 김재윤 송은범 등 열세 명, 포수, 김민수 이병헌 강민호 등 세 명, 내야수, 디아즈 이재현 안주형 류지혁 김영웅 전병우, 김지찬 박병호 등 여덟 명, 외야수, 구자욱 이성규 윤정빈 김헌곤 김성윤 김현준 등 여섯 명. 기아 한국 시리즈 엔트리, 투수, 곽도규 윤영철 이준영 최지민 네일 황동하 장현식 전상현 김기훈 양현종 김도현 정해영 라워 김대유 등 열네 명, 포수, 한승택 김태군 한준수 등 세 명, 내야수, 박찬호 김선빈 김도영 김규성 이우성 변우혁 서건창 등 일곱 명, 외야수, 이창진 박정우 최원준 소크라테스 최형우 나성범 등 여섯 명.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